고요를 지니라. 그리하여 격동과 혼란의 세상에서 활동할 때 당신의 내적 삶이 조용하게 하라. 당신은 앎과 함께 있는 법을 배우고 있으니 지금 자신의 생각으로 해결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앎은 당신 생각을 정리하여 그 생각에 진정한 통일성과 방향을 줄 것이다. 고요를 지니라. 그리고 당신의 내적 갈등이 모두 앎을 통해 해결될 것임을 확신하라. 왜냐하면 당신이 그 갈등을 해결해주는 원천을 따르고 있기 때문이다. 당신은 날마다 평화와 성취 쪽으로 더 가까이 다가갈 것이다. 당신이 암길을 걸을 때 전에 당신을 늘 괴롭히며 마음의 어두운 먹구름을 드리우던 것에서 쉽게 벗어날 것이다. 세상 속에 고요를 지니고 가라. 그러면 당신은 참으로 관찰력이 깊어질 것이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을 것이며 세상의 혼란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다. 당신은 이때 평화로이 있는 것으로 평화를 가르치기 때문이다. 당신이 가르치는 평화는 거짓이 아니다. 이 평화는 앎과 참된 연합에서 나온다. 왜냐하면 당신은 지금 앎을 따르고 있으며 앎이 방향을 제시하도록 허용하고 있기 때문이다. 고요 안에서만 당신은 이렇게 할 수 있다. 당신이 고요하면 세상에서 성실하게 활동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. 당신은 세상에서 활동적일 것이고 세상 돌아가는 일에 참여할 것이다. 하지만 이렇게 하면서도 내면에서는 당신이 고요할 수 있다. 세상 속으로 고요를 가져가면 정말 기쁘게도 당신이 더 깊은 참여와 생산성으로 훨씬 더 유능하고 더욱 효과적이며 다른 사람에게도 훨씬 더 잘 반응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. 이때 당신은 자신의 에너지를 세상에 뜻있게 표현할 수 있다. 또한 모든 정신력과 체력을 공헌하는 데 쓰며 내적 갈등에 소모하지 않는다. 그러므로 세상 속에 고요를 지니고 가면 당신은 훨씬 더 강하고 효과적이 되며 훨씬 더 확실하고 생산적이 된다. 당신이 세상 속에 고요를 지니고 간다는 것을 하루 내내 상기하라. 깊은 명상에서는 고요의 안식처를 찾으라. 감각기관이 알려주는 세상에서 빠져나와 고요와 앎이 머무는 성소로 들어가라. 계속 나아가다 보면 이 시간은 깊은 휴식과 위안의 시간이자 원기 회복의 훌륭한 순간임을 알 것이다.